네, 일자목이거나 round shoulder, 자세가 안 좋아지면서 생기는 목 어깨 통증, 또 거기에 덩달아서 동시에 유발되는 것이 바로 두통이죠. 두통 중에서는 측두엽에 편두통이 있고, 그다음에 정수리 부분, 그다음에 몸, 머리 전체에 오는 그러한 두통도 있으시나 대개 최근에는 스트레스성, 긴장성 두통이라고 하는 후두엽 부분의 두통이 굉장히 심하세요. 그런데 이 두통은 측두엽이나 정수리 부분의 두통도 또한 유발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해결해 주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그 부분의 두통은 약으로도 잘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먼저 편안하게 누우신 상태에서 목 부분을 가볍게 이완시켜줘야 하는데, 그래서 살짝 제가 근육을 이완시켜 볼게요. 머리에 힘, 목에 힘 완전히 푸시고요. 자, 목부터 두개골과 목이 만나는 부분에 후두엽 하방 근육을 제가 이완시키고 있어요. 자, 지금 느낌이 어떠세요?
시원한데요?
자, 이런 식으로 누르면서 잡아당겨줘야 하는 치료사의 손가락이 필요한데요. 치료사들이 최소한 10분에서 15분 정도 이 행위를 해줘야 근육이 이완됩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굉장히 불가능하고 많은 환자분들이 일일이 치료사들이 행할 수 없다라는 점에서 이러한 도구를 사용해 보실게요. 살짝 머리를 드시고요. 이 손가락 8개 같은 모양, 이 부분을 바로 후두엽 하방에 살짝 갖다 대볼게요. 자, 지금 처음에는 자극이 좀 강력해서 아프게 느끼실 수도 있으세요. 어떠세요?
네, 시원한데요?
<laughs> 자, 오른쪽 왼쪽으로 천천히 돌리시는데 사이드로 갈수록, 측면으로 갈수록 좀 더 통증이 느껴지실 수 있으세요. 그렇죠?
네.
왜냐하면 목 가운데보다 외측에 있는 근육들이 더 강력하게 수축하고 있기 때문에 자극이 더 강하게 느껴지시는 거죠. 천천히 좌우로 돌리시면서 후두골 아래쪽에 있는 근육들을 모두 이완시키는 것이 목적입니다. 자, 이럴 때는 치료사의 손을 떠나서 혼자서도 가능하세요. 처음에는 조금 고통스러우실 수도 있지만 이 부분의 근육이 이완될수록 혈액순환이 굉장히 원활해지면서 개운하고 시원한 느낌, 그 느낌이 분명히 있으실 거고요. 이렇게 해서 5분 이상 지속하셨다면 바로 아래쪽으로 조금 더 옮기셔서 목 가운데 부분 조금 더 편안하시죠?
네.
이런 식으로 집에서 하루에 10분 정도만 근육을 이완시켜 주신다면 일자목 해결하실 수 있고 목, 어깨, 두통, 통증, 모든 통증을 같이 해결하기 아주 용이할 것 같습니다.